자, 이어서 우리나라 부가가치세법의 특징 보겠습니다. 딱 보시면 이제 객관식에 잘 나오게 생겼죠. 자, 특징 볼게요. 첫 번째가 국세다 이렇게 돼 있네요. 부가가치세는 국가가 과세하는 세금이에요. 반대로 지방자치단체가 과세하면 지방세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지방자치단체 재원이 부족하니까 걷어놓은 부가가치세 중에 일부가 지방소비세로 이렇게 분배해 준다라고 주석을 보시면 되겠고, 별로 중요한 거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일반 소비세예요. 일반 소비세라는 얘기는 뭐냐면 소비세잖아. 부가세는 소비하니까 내는 세금인데 그냥 일반적인 거야. 즉 부가세는 나라에서 이렇게 소비할 수 있는 걸 정해놨는데 그중에 이런 것들은 과세하지 맙시다. 이렇게 이걸 이제 면세라고 하거든요. 소비할 수 있는 것 중에서 면세라고 규정된 뺀 나머지를 다 과세시키는 거야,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일반 소비세라고 하고, 반대적인 개념으로는 개별 소비세라는 게 있거든요. 예전에 이걸 특별 소비세라고 했어요. 자, 일단 소비할 수 있으니까 부가세도 내야 되지만 특별히 한 번 더 내야 돼. 딱 정해져 있어. 이렇게 뭐 부자들이 많이 쓸 것 같은 에어컨도 들어갈 거고, 뭐 골프채, 뭐 다이아몬드, 뭐 명품 가방 이런 거 딱 한 번 더 내는 거야, 개별적으로. 그래서 개별 소비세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다단계 거래세라고 돼 있죠. 다단계 거래세. 제조업자가 도매어로 가면서 한번 과세하고 내고, 도매가 소매로, 소매가 최종 소비자로, 각 단계마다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단계마다 내야 되는 세금이다. 그래서 제조, 도매, 소매 등 모든 자기 거래의 자기 단계에서 부과되는 가치에 대해서 과세되는 다단계 거래세다. 반대말 쓰자면 한 단계만 하는 단단계 거래세다면 틀린 말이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간접세라고 그랬어요. 간접세는 납세자와 세금을 내는 사람과 그 부담하는 담세자, 즉 납세자는 사업자고 담세자는 최종 소비자인 다른 세금, 이걸 간접세라고 불렀고, 이게 같은 세금은 직접세라고 부릅니다. 보통의 소득세가 직접세예요. 내가 돈을 벌었죠? 그럼 내가 내는 거야. 그러니까 세금을 내가 내면 많다, 작다 이렇게 느껴지는데 간접세는 내가 내고 먹으면서도 모른다는 얘기죠. 다섯 번째가 물세예요.
물세의 반대 개념은 인세인데, 어떤 세금은 그 사람의 인적사항을 고려해줘요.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게 소득세거든요. 근로자가 돈을 많이 벌었죠. 그러면 돈 벌면 똑같이 내는 게 아니라 부양가족이 많잖아. 그럼 같이 먹고 살 사람이 많으니까 많이 빼주고, 뭐 의료비라든지 교육비라든지 이런 걸 빼주는 세금을 인세. 전혀 인적사항을 고려하지 않는 세금을 물세. 부가세는 이 납세 의무자의 인적사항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전단계 세액공제법이라고 이미 설명드렸죠. 이 방법을 쓰고 있다. 매출의 전 단계인 매입세액을 공제하는 방법을 쓰고 있다. 반대 개념은 뭐겠어요? 전단계 거래공제법이라는 게 있었겠죠. 이 말이 나오면 틀린다는 얘기예요. 전단계 거래액을 빼는 게 아니야. 세액을 빼는 거지. 그 다음에 소비지국 과세 원칙. 소비하는 나라에서 과세하는 걸 원칙으로 하겠다. 이런 뜻인데요. 이런 얘기잖아요. 자, 여기 이제 여기 한국이 있고 저기 외국인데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해가지고 여기가 생산지야. 생산해서 이렇게 물건을 파는 걸 수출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부가세를 어떻게 할 거냐. 내가 물건을 외국으로 팔면서 나도 부가세를 과세하고 또 여기 있는 외국도 사올 때 여기서 과세하고 두 군데 다 과세하면 안 되죠. 한쪽에서만 해야지. 그럼 어디서 과세를 시킬 거냐? 생산지에서 과세를 시킬 거냐? 아니면 소비지에서 과세를 시킬 거냐? 이제 국제 간에 협약을 해야 되겠죠. 나도 매기고 쟤도 매기고 그러면 안 되니까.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이걸 소비세잖아요. 그러니까 소비지에서 과세하는 게 좋은 거지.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야. 우리나라에서 나갈 때는 0%를 적용을 해요. 응? 과세 안 하는 거 똑같은 거죠. 0%. 그러고 외국에서는 여기 있죠. 여기서 소비할 때 여기 세관, 여기도 세관 있겠지. 여기서 과세를 시키는 거야. 그리고 우리나라 물건이 외국에서 이렇게 들어오죠. 쟤들도 부가세를 과세하지 않고 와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 세관장이 과세를 시켜. 그래서 이 방법은 소비가 일어난 곳에서만 과세를 시키겠다. 여기서 팔 때 과세시키고 또 과세시키면 안 되니까. 이런 취지에서 소비지국 과세 원칙이라고 하는 거고, 만약에 나라마다 부가세 세율이 틀리면 이게 둘 중에 하나 쓰면 되잖아요. 생산지에서 과세하고 안 할 거냐, 소비지에서 과세하고 안 할 거냐, 둘 중에 하나를 쓰면 되는데, 만약에 이게 세율이 우리나라는 부가세 세율이 10%고 저 나라는 부가세 세율이 우리보다 훨씬 낮아요.
만약에 생산지국의 원칙을 쓰면 우리나라는 10%짜리를 붙여서 팔잖아요. 여기는 과세 안 시키잖아요. 근데 요 나라는 똑같은 물건인데 자기 나라는 부가세가 5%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외국 물건이 더 비싸지는 거지. 반대로 저기 부가세가 더 낮은 나라에서 저기서 5%의 과세하고 우리가 과세 안 하면 똑같은 물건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물건 살 때는 10%를 부담해야 되지만 그 부가세가 낮은 나라 것은 5%가 부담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경쟁력이 떨어져. 그래서 이런 문제점 때문에 생산지에서 과세하지 말고 들어올 때 여기 소비지에서 자기 나라 물건을 만들어서 팔 때도 10%잖아. 외국 물건 사왔을 때도 똑같은 물건이면 10% 하는 게 더 합리적이다. 그래서 소비지국 과세 원칙을 쓰고 있는 겁니다. 반대는 뭐 생산지국 과세 원칙이겠죠. 문제가 있다고 그랬죠. 여기 안 한다. 그 다음에 신고 납세 제도예요. 신고 납세 제도. 무슨 제도냐? 신고는 주로 사업자가 하는데 내가 납세 의무자인 내가 부가세를 신고를 딱 했잖아요. 얼마 얼마 이렇게 매출 얼마 매입 얼마 그래서 매입세 얼마 이렇게 딱 신고를 하면 납세 의무가 확정이 됩니다. 딱 끝난 거야. 잘했는지 못했는지 아무 상관없어. 내가 잘못됐죠? 그럼 내가 책임을 져야 돼. 이런 거 보고 신고 납세 제도라고 그래요. 즉 일단 신고하면 그게 끝난 거라니까. 결정이 됐어. 근데 잘 됐으면 문제가 없는데 만약에 내가 실수해서 뭘 하나 빼먹었죠? 다음에 다시 한다고? 그러면 이제 네 책임인 거지. 그러니까 잘못되면 가산세를 내게 됩니다. 이런 걸 보고 모든 세금은 거의 다 신고 납세 제도예요. 근데 이제 반대 개념이 정부 부과 제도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나라에서 결정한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일단 법에서 정한 신고 의무를 다 이행을 해. 자료도 제출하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세금이 납세 의무가 끝난 게 아니야. 그걸 받아가지고 나라가 정리해서 아 얼마 이렇게 해주는 제도를 정부 부과 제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부가세는 국세이고 일반 소비세고 다단계 거래세고 간접세고 물세이며 전단계 세공제법을 쓰고 있고 소비지급 과세 원칙을 취하고 있고 신고납세 제도다 라는 정도를 암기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얘기인데 보통 처음 이게 들으면 여기 간접세 때문에 지금 잠깐 뭐 여러분 일상적인 얘기 해볼게요. 여러분 이제 이걸 배우면요, 사업하는 사람들은 부가세를 뭐 법인은 3개월, 개인은 6개월에 한 번씩 내는데 무슨 말을 듣게 되냐면 장사하는 사람인데 어우야 부가세가 이번에 3천만 원 나와가지고 부가세 때문에 못 해먹겠다 막 이런 사람이 있는데 그거 지금 개념이 좀 안 잡혀서 그래. 부가세는 누가 낸다고 그랬어요? 소비한 사람이 내는 거야. 사업자가 내는 게 아니라 그 돈을 걷어다 주는 거지. 근데 또 일상은 그렇지 않은 거야. 어떤 사람이 이제 설렁탕 집을 해요. 들어만 봅시다. 설렁탕이 한 그릇에 10,000원이야. 한 그릇에. 자, 그러면 요 속에 부가세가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것은 9,000, 이만큼이 자기 거고 909원이 부가세야. 이게 10%니까. 근데 이제 설렁탕을 먹을 때 내가 설렁탕을 10,000원 주고 먹었는데 아, 909원을 내가 세금을 내고 먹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그냥 설렁탕 값이 10,000원이구나 이렇게. 내가 내는 거 모르니까. 근데 이제 집주인은 이런 생각하는 거야. 내가 오늘 설렁탕을 팔았죠. 10,000원. 이게 다 내 거라고 착각을 하는 거야. 그리고 쭉 이 돈을 가만히 저금 통장에다가 조금씩 이렇게 모아놓으면 그 돈 갖다 내면 되는 거죠. 내 게 아니니까. 근데 이 쭉 뭐 몇 개월 동안 받은 돈을 뭐 나도 애들 키우니까 애 학교도 보내고 뭐 세금도 내고 다 했는데 갑자기 13,000만 원 내래. 그러니까 갑자기 부담스러워지는 거죠. 사실은 자기 게 아니에요. 근데 이게 마치 자기 거라고 착각을 하는 거지. 그래서 괴로워하시던데 부가세는 사업자인 그 설렁탕집 주인이 부담한 게 아니야. 밥 먹은 내가 부담한 거야. 근데 나는 모르지. 내가 내 세금 냈는지. 예? 왜냐하면 간접세니까. 못 느끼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이 부가세가 직접세가 되면 조세 저항이 엄청 클 거예요. 여러분이 하루 종일 어디 밥 먹을 때 밥 먹거나 뭐 신발 사거나 옷 사 입거나 뭐 하거나 택시 타고 다니거나 할 때마다 그 속에 있는 10%씩을 네가 다 걷어갖고 내라 그러면 몇백만 원씩 내야 돼. 그럼 누가 내겠어요? 돌아버리겠지. 그러니까 이제 이런 간접세의 형태를 취하는 거죠. 내면서도 모르게.